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
오늘 본문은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겜 사람들이 이러한 바알브릿 신전의 보루에 피신한 것에는 몇 가지 나름대로의 그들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세겜 사람들은 그동안 그들이 섬겼던 바알 신앙, 즉 바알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전에 이 바알브릿 신전에서 도움을 받았던 아비멜렉이 그래도 이 신전만큼은 건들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기대는 모두 허사였습니다. 바알도 아비멜렉도 그들을 지켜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세겜 사람들은 예전에 아비멜렉과 함께 굳은 맹세를 하였던 바로 그곳에서, 그리고 가알과 함께 제사를 지내고 연회를 하면서 배반을 모의했던 바로 그곳에서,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생각했던 바로 그곳에서, 그 은신처에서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온 그 환난과 그 문제 앞에서 세상의 우상도 또 사람도 우리를 지켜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처, 우리가 피난할 수 있는 우리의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그 어떤 도전으로부터도 우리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지혜로운 것보다 더 낫습니다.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의 강한 것보다 더 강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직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요새로 삼아야 돼요. 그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의 믿음의 대상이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요, 그 사람이 현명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단순히 자신을 배반한 세겜 사람들에 대하여 복수하고자 하는 일념으로 세겜 사람들을 진멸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본질은 아비멜렉의 복수극이 아니라 세겜 사람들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 우리의 눈에 보면 당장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또는 내 뜻과 내 감정과 내 의지대로 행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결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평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를 주기를 원하시고 희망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당장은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모든 형제들이 비참하게 죽어가는 그 현실 앞에서, 그 불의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실 것이라 라고 이야기했던 요담의 고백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를 대신하여 보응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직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성취하십니다.